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앞핸더와 앞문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이번 차량은 필수 묶음 옵션인 파퓰러 패키지만 추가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한 G80 차량 찾으시던 분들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어 야간 운행 시 시야확보에 유용한 옵션인데요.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너무나 효율이 좋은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차량은 이런저런 옵션 없이 딱 필요한 popular 패키지만 적용된 차량입니다. 개개인마다 다 틀리겠지만 옵션이 추가될수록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많은 옵션을 필요로 하지 않으신다면 저렴하게 준비된 이번 G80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차주분이 비용 처리를 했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지만 소유자 변경 없이 사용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전자식 사륜구동이 적용되어 있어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조수석 쪽 앞펜더와 앞문 교환 이력은 있지만 단순 껍데기 교환이기 때문에 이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교환 이력이 있다고 해서 단차가 있거나 색상이 바라지 않은 모습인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타이어 수리 키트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겨울철에 이용할 수 있는 체인도 들어있는 모습인데요. 안쪽으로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잔주름 정도만 보이고 어디 해지거나 크게 오염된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이천칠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신형 G80 차량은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쓰리디로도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디아이에스 컨트롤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around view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동주차 시스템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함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는데요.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있습니다. 뒷좌석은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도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이 버튼들을 이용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연식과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무엇보다도 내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하였는데요. 필수 옵션인 popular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한 오늘의 G80 차량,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